12월 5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5장 말씀입니다. 1절로 6절 말씀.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본문은 믿음이 강한 자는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아야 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믿음에 의해 자유롭게 확신 있게 행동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과 힘이 있는 사람들은 신앙의 믿음이 연약하고 신앙의 이해력도 부족하고 영적이나 육적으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짐을 자신이 빚진 자인 것처럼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그렇게 같이 그들의 짐을 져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자신의 유익을 따르지 않아야 하고 약한 자의 연약함을 돌보아 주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사랑의 법칙을 지켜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신앙인의 책임인 것이죠. 머리를 둘 곳조차 없으셨고 가난한 자들에게 위로와 힘을 주시며 살 소망을 주셨고 죄인들에게는 회개하고 돌이켜 그 길에서 돌이키면 그 죄를 용서해 주셨고 형식적으로 외식하는 위선자들인 율법주의자들을 책망하셔서 미움을 받으셨고 낮에는 뙤약볕에서 발이 부르트도록 걸어다니시며 복음을 전파하셨고 불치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에 의해 애워싸임으로써 고름 냄새와 피부 썩는 냄새를 종일 맡으셔야 했으며 몸을 제대로 용신할 수도 없으셨던 예수님을 바울 사도는 위대한 본보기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아니라 남들을 위하여 희생적으로 일하셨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이 그를 본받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에게 구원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 고난의 생애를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죽음의 쓴잔까지도 마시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도 그리 사셨기에 그리스도인이라면 때로 비난과 반대에 부딪혀 오해로 인해 중상모략을 당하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 그리스도를 본받아 하나님과 이웃을 기쁘게 하는 삶을 끝까지 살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적으로 강한 사람, 즉 예수님을 따르며 섬기는 종들, 그들 또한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3절에서 시편에 기록된 성경 말씀, 즉 구약 성경이 기록된 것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장래의 모든 성도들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기록된 것이에요. 우리들에게까지.
그 목적은 구약 성경의 과거 자신들을 기쁘게 하지 않은 사람들에 관해 기록된 것을 읽고 배움으로써 현재의 고난 가운데서 참고 견디게 되고 위로를 받아 미래에 대한 소망을 굳게 붙잡을 수 있기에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이라는 말씀이시죠. 제가 지금도 생각하면 식은땀이 날 정도로 참으로 지난 세월 동안 살아오는 동안 어려움을 많이 겪었었는데 그때마다 예레미야, 호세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이런 충성된 주의 종들의 삶을 묵상할 때 현재 나의 이 고난은 고난이라고 불리우지도 못함을 깨닫고 그 어두운 터널들을 감사하면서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사방이 다 막혀 있어 어디로 가야 출구가 나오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을 때에도 입에서는 무조건 감사만 나왔어요. 누구 때문에 이 어려움을 겪는다는 그런 불만이 생각조차 나지 않았고 오직 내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 여기까지 내려왔다고 생각이 들으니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 죄송하고 감사만 드렸던 것이죠. 그리고 긴 고난의 터널을 빠져나왔을 때에는 더욱더 감사해서 이 몸 바쳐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살리라 라는 결심이 더욱 확고해짐을 보면서 나의 생각과 결심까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그저 감사만 올려드릴 뿐입니다. 그러니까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하는 그런 삶을 살았었어요. 왜냐하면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도 비참하게 슬플 때에도 전혀 누구를 원망하지 않으셨고 또한 언제나 자신을 기쁘게 하지 않았고 오히려 신앙이 연약한 자들을 위해 희생하는 것을 읽고 듣고 깨달아 그분들을 존경하며 따르고자 하는 마음이 더욱더 깊어짐으로 인해 얼마나 많은 도전과 위로와 힘을 얻었는지 몰라요. 불의를 보면 의분을 낼 줄 아는 사람, 그리고 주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안 가리는 사람, 옳지 못한 것은 옳지 못하다고 상대 불문하고 책망할 줄 아는 사람, 다른 사람의 아픔에 같이 아파할 수 있는 사람, 남의 기쁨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만 있다면 반드시 주님을 공중에서 첫 번째로 만나게 되는 그리스도의 술람미 여인 같은 신부가 틀림없습니다. 어제는 우리 천막교회 전도대원들이 시청 앞에서 촌스러운 현수막을 앞뒤로 걸고 전도하는 그런 사진을 찍어 보내셨는데 제가 월요일 날은 안 나가거든요. 앞뒤로 노란색 바탕에 검정과 빨간 글씨로 당신은 죽어요. 회개하세요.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나요? 이러한 문구를 둘러매고 외치면서 쪽성경과 전도지를 나눠주는 그런 사진을 받았어요. 그때 제 가슴에 사랑의 불이 확 불타오르는 그런 감격을 누리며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 어떤 분들은 전단지를 받아들고 어느 교회로 가라는 겁니까? 왜 써있지가 않아요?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럴 때 우리 전도대원들은 지금 받으신 성경을 읽으시면서 예수님께 여쭤보시면 알려주십니다 라고 밖에 대답할 수 없는 것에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죠.
지금은 나를 기쁘게 하지 않아야 하는 마지막 때예요. 영혼 구원하는 일에 온 힘을 써야 하는 여호와의 그날이 너무나 가까운 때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회개하라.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디지털 시대가 활짝 열립니다. 디지털 신원지갑, 디지털 주민증, 디지털 아이디, 디지털 화폐, 즉 CBDC. 이제 종이 화폐는 휴지 조각에 불과하게 되겠죠. 호주에서 친 팔레스타인, 친 이스라엘 이렇게 양쪽 진영으로 나누어져서 폭력 사태가 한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다 보면은 호주 선거가 마비가 될 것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내년에 미국도 내란으로 인해 대선도 마찬가지로 치르지 못하고 선거 없이 그가 중간에 그냥 갑자기 등장하게 되겠군요. 질병청과 모더나가 요즘 참 많이 친해져서 칭찬을 많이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치명률 18.4%의 살인 진드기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흰신을 신기기로 협약 중이라고 합니다. 전기차 충전소 한 개가 280채의 주택에서 사용하는 전기가 소모된다고 해요. 보통 전기담요 한 개도 몸에 해롭다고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기차 충전소 근처에만 있어 어떻게 되겠어요? 그리고 전기로 똘똘 뭉쳐진 전기차 속에 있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수명을 단축하는 것인지 짐작할 수 있게 되죠. 왜 그들은 이렇게 화석연료를 없애고 전기차로 강제하는가 했더니 결국은 인구 감축이에요. 2009년도 액션 영화 엘리의 서에는 2024년 포스터가 하나 나오는데 그 영화 줄거리가 핵전쟁에서 살아남은 이들의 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2024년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마지막 해인 것 같습니다. 주님 지금 오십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